오늘 귀한 예배 자리에 함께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크고 놀라운 은혜가 가득하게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 수요일을 통해서 이 다니엘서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제 드디어 오늘은 이 다니엘서의 마지막 장인 이 십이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기를 원합니다. 이 본장은 이 힛데겔 강가의 이 묵시의 본론 사 부에 속하는 내용입니다. 말세의 대환란과 최후의 심판에 대, 심판에 대해서 예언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이 본문 일 절을 보면요. 그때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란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란일 것이며 그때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라고 이 십이 장을 시작합니다. 우리가 다니엘서를 쭉 묵상해 오면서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어떠한 마음이 드셨습니까? 저는 다니엘서를 쭉 묵상하면서 계속해서 이 제 마음 가운데에 있는 이 때로는 떨리고 때로는 두려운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이 세상이 온갖 죄악으로 가득하고 그로 인해서 이념과 거짓, 이 타락들이 난무하는 그것 가운데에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었을 때에 그 심판의 무게는 가히 가볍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였습니다. 오늘도 다니엘 십이 장을 시작하며 환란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환란은 개국 이래에 있어 보지 못했던 가장 큰 환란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환란이라는 것은 우리를 두렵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환란을 만났을 때에 그것이 필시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만들기 때문이에요. 즉 우리는 환란을 만나서 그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버티고 이겨낼 수 있는 힘이나 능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 인간은 연약합니다. 그것이 얼마나 연약한지 때로는 그 연약함이 놀라움이 될 때가 있어요. 그것을 깨달은 최근의 일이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 신발장에서 신발을 꺼내려고 손을 이렇게 쑥 넣다가 신발장 서랍에 손이 긁힌 것이죠. 뭐 평소에도 많이 일어났던 일이고 뭐 통증은 있었지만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신발을 꺼내서 신발을 신었습니다. 근데 놀라운 건 그 이후의 일이에요. 조금 아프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세상에 이 피가 뚝뚝 흐르는 거죠.
놀랬습니다. 피가 나는 것도 놀랬지만 겨우 이 긁힌 정도에 이렇게까지 피가 나는 것에 대해서 놀랬어요. 아, 내 몸이, 내 육체가 이토록 연약한 것이었던가라는 생각이 들어서였습니다. 사람은 평소에 건강할 때는 그 자신의 몸에 대해서 자신을 가집니다. 마치 내가 영원토록 건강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러다가 한 번 아프게 되면, 어느 한 부위가 아프게 되고 통증이 일어나게 되면 그제서야 어떠한 생각이 듭니까? 아, 내 육체가 건강하지 못하구나. 이 아픔을 겪는다라는 것이, 이 병을 얻는다라는 것이 얼마나 나에게 큰 고통이고 또한 내가 얼마나 연약한 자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비단 육체뿐입니까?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이나 정신은 어때요? 유리와 같습니다. 마치 조그만한 돌이 탁 하고 던져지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정신은 마치 유리창이 깨어지는 것과 마찬가지로 와자작 하고 깨어지고 무너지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정할 것은 인정을 해야 합니다. 무엇입니까? 우리는요, 연약한 자들이에요. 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하고 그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 내 마음을 부여잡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아프고 고통을 얻으며 때로는 무너지고 심지어는 죽기까지 하는 연약한 인간 존재다라는 것이에요. 그런 연약한 존재가 이제까지 없었던 역대급의 환난을 맞이할 것이다 라고 다니엘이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선포 앞에 서 있는 우리는 과연 어떠한 마음을 가지게 될까요? 두렵습니다. 그냥 환난도 힘이 들고 어려운데 역대급으로 일어나는 그 환난이 나에게 어떤 힘듦을 줄지, 어떠한 고통을 줄지 힘들고 걱정이 되는 것이죠. 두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이 그저 우리들에게 환난이 허락되어질 것이다 라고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환난 가운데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자들이지만 그 환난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음을 명백하게 밝히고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환난이 올 것이다 라고 말을 하기 이전에 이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를 호위하는 그 미가엘 천사가 우리를 보호할 것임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은 이 땅에 환난을 허락하실 것이지만 그 가운데서 자신의 백성, 자신의 자녀를 보호할 것이다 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밝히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이 미가엘 천사가 등장하면서 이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할 것을 예언하는 장면으로 다니엘 이십이 장은 시작이 됩니다. 이 미가엘 천사는 큰 군주로 불리면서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를 보호하는 그러한 역할들을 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미가엘 천사가 등장하는 것과 동시에 이 시대에는 큰 환난이 닥쳐올 것이다. 그것이 동시에 일어나는 것인데 이러한 의미, 이러한 사실이 우리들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분명 우리 성도는, 우리의 삶은, 우리의 모습은 그 환난 가운데에 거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와 동시에 그 시대를 살아가는 그 하나님의 백성 성도들을 그 천사가 보호해 줄 것이다. 즉 하나님께서 보호해 줄 것이다 라는 사실을 다니엘은 밝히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다니엘은 성도들이 환난 가운데서 진정 혼란하고 진정 힘들고 어려운 그 상황 가운데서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신뢰하며 무엇을 붙잡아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교훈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우리를 향한 그 보호가 어떠한 의미인 것입니까? 우리들이 과연 어떠한 의미로 하나님의 보호를 받아들여야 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춘천에 이 남이섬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혹시 가보셨습니까? 네, 참 아름다운 곳이에요. 서울에 거했을 때에 이 조금 이제 가까운 거리라서 가끔씩 찾아갔었습니다. 이 한 번은 아내와 이제 섬 입구에 있는 카페에서 그 아름다운 풍경을 다 보면서 아내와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뭔가 창밖으로 보이는 아름다운 풍경과는 다르게 이 이질적인 모습이 자꾸 눈에 거슬리는 거예요. 아니 뭔가 뭔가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창밖을 딱 봤는데 그 아름다운 풍경 한켠에 사람이 뿅 하고 떨어지는 거예요. 뿅 하고 떨어지는 거예요. 이 멀리 있어서 저게 뭐지? 왜 사람들이 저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지? 자세히 봤더니 혹시 뭔지 아십니까? 번지 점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남이섬 입구에 번지점프를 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해보신 분 계십니까? 네, 저도 같은 마음이에요. 그걸 왜 돈을 들여서 해야 되나? 왜 저걸 하지? 근데 아내는 옆에서 너무 재밌겠다고 당장이라도 하고 싶은 마음을 막 내비치는 거예요. 아, 저걸 왜 해야 돼? 그런 마음이 듭니다. 왜 그렇습니까? 굳이 내 돈 들여서 그 두려움을 느낄 필요가 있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물론 이제 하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그 의견도 제가 존중합니다. 네, 비난하는 것이 아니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지금 저와 여러분이 이곳이 아닌 그 번지대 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가정이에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약속을 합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진정한 스릴을 느끼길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줄을 매달지 않고 뛰어내리셔요. 제가 여러분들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저 목사인 거 아시죠, 여러분? 저 목사입니다. 뛰어내리셔요. 제가 완전하게 보호해드리겠습니다. 뛰어내리실 분 계십니까? 어, 한 분이라도 <laughs> 계신 줄 알았는데 아무도 안 계십니까, 여러분? 네, 없죠. 그럴 분이 안 계시죠. 왜 그렇습니까? 제가 아무리 간절하게 진솔하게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약속을 한다 해도 저에게는 여러분들이 뛰어내렸을 때에 여러분들을 안전하게 구할 능력이 없습니다. 제 마음은 아무리 간절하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을 구할 능력이 저에게 있지 않아요. 그걸 아는 여러분들은 당연히 뛰어내리지 않으시겠죠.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그러한 같은 상황에 만약 하나님이 그러한 약속을 하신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뛰어내리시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모든 것이 가능하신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가히 상상하고 예상하는 것, 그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은 역사하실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의 하나님이셔요. 그러한 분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겠다라고 하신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를 향한 모든 위험과 위협과 어떠한 두려움거리들을 완전하게 차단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그 어떠한 환난이라 할지라도, 그 어떠한 역대급의 환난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지키시겠다라고 말씀하신다면 아무리 그것이 크고 놀라우다 할지라도 우리들을 위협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이런 것이에요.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위협이 나를 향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겠다라고 뜻하셨으면 우리는 안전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 환난 가운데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그것은 나의 어떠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걷게 하실 것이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하게 세우심을 통해서 우리는 그 어떠한 위협과 환난 가운데서도 성도의 자리를 지키며 그리스도인으로서 온전하게 자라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우리가 다니엘서를 살펴보기를 원해요. 이 절입니다. 땅의 티끌 가운데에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라고 합니다. 이 구절이 중요한 구절이에요. 왜냐하면 구약에서 부활을 언급하는 구절이기 때문입니다. 구약에서 부활을 이미 언급하고 있다라는 의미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구절이에요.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죽은 자들이 깨어나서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심판받는 모든, 모든 자 가운데서 일부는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고 일부는 영원한 수치와 모욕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즉, 부활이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결과를 허락하는 것이 아니라 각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따라서 영원한 생명 또는 영원한 모욕과 수치로 철저하게 그 결과가 나뉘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인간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우리 역시 성도라고 해서 그 심판대를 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역시도 그 심판대 앞에 서게 돼요. 그리고 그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분하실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갈 자와 영원한 수치 가운데에 머물 자를 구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지혜로운 자를 하나님이 보실 것이에요. 여러분, 지혜로운 자가 어떠한 자입니까? 지혜로운 자는 많은 사람을 의로 인도할 것이며 그들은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삼 절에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즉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사람들로 올바른 길로 걸어갈 수 있게끔 인도하는 자들, 바로 그 자들을 말하는 것이며 그 자들이 하나님의 큰 상을 받게 될 것임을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도가 어떻게 종말을 준비해야 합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의 은혜, 그 복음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것으로 우리는 종말을 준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을 들으셨습니까? 안 들으셨어요? 우리들에게 들려진 그 복음을 믿으십니까? 그, 그 은혜를 누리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을 누리고 있는 자들로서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가? 그것은 바로 내가 들은 그 복음을 나 역시도 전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제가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하나 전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오신 분들한테만 제가 전하는 거예요. 다른 데 가서는 비밀입니다. 여러분, 저기 전주 시내에 있는 롯데백화점에서 내일부터 그 안에 있는 모든 명품을 구십구 퍼센트 세일을 한답니다. 여러분, 한 명에 한해서 한 가지 상품만. 그러니까 어서 가서 사셔요. 좋은 소식입니까? 좋은 소식이 아닙니까? 네, 헷갈리십니까? 물론 제가 이제 예를 든 거지만 좋은 소식이면 분명하죠. 그죠? 좋은 상품을 싸게 살 수 있다라는 것은 좋은 소식입니다. 그럼 아마도 이게 만약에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예를 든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일어난 것이면 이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문도 열기 전에 쭉 줄을 서시겠고 들어가서 그 상품을 하나씩 원하는 걸 사 오시겠죠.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제가 말씀드렸죠. 한 사람당 한 개씩. 그러니까 여러 개를 살 수가 없어요. 결국에는 하나를 사고 나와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거기 가서 한 가지의 물건을 아주 값, 값싸게 사, 사가지고 나왔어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그 소식을 여러분들의 가족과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이웃 지인들에게 전하는 것이겠죠. 왜요? 좋은 소식이니까. 내가 누렸던 이 기쁨, 이 혜택, 이 즐거움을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동일하게 누리기를 원하니까 당연한 마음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 성도가 이 복음이라는 것을 통해서 누리게 된 그 기쁨과 그 감사와 그 놀라움은 얼마나 큰 것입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을 깨닫고 그 복음을 누리고 있는 이 시대의 많은 성도들 가운데에 그 복음을 동일하게 전할 그 삶을 살고 있는 자는 그리 많지 않아요. 나는 그 기쁨을 누렸는데, 나는 그 감사함을 누리는데 왜 내가 사랑하는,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다른 이에게 그 좋은 소식을 전하지 않는 것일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믿습니다. 우리 더온누리교회 이 공동체는 그 어느 것보다 이 복음을 전하는 것에 마음을 다하고 진심인 공동체라고 저는 믿어요. 그렇다면 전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 복음을 전함으로 그 종말의 때를 준비할 수 있는 것이에요. 옆에 계신 분들을 한번 쳐다볼까요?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한번 다짐합시다. 우리 복음을 전합시다. 여러분, 여러분들로 하여금 많은 이들이 옳은 대로 돌아오고 그를 통하여서 그 지혜를 가진 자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시는 놀라운 그 은혜, 놀라운 그 상을 누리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상이 무엇입니까? 그 비천한 우리, 우리 비천한 우리를 하나님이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게 할 것이다 라고 말해요. 부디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 절이에요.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을 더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이제 천사가 다니엘에게 환상의 내용을 봉해라 라고 말합니다. 이는 이 환상의 내용이 즉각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먼 미래에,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먼 미래에 이루어질 것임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이후에 두 천사가 등장하면서 이 다니엘에게 마지막 때에 대한 그 시간표를 질문합니다. 육 절과 칠 절인데요. 우리 시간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중에 하나가
세마포 옷을 입은 자 곧 강물 위쪽에 있는 자에게 이르되 이 놀라운 일의 끝이 어느 때까지냐 하더라. 내가 들은즉 그 세마포 옷을 입고 강물 위쪽에 있는 자가 자기의 좌우 손을 들어 하늘을 향하여 영원히 살아계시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반드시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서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지기까지이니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일이 다 끝나리라 하더라. 아멘. 이 천사 중에 하나는 손을 들고 맹세하며 한때, 두때, 반때 동안 고난이 지속될 것이다. 그리고 그때 모든 일이 끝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는 예언이 특정한 시간 동안 이루어질 것을 상징하는데 이 시간은 종말의 시기를 나타내는 이 비유적인 표현이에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 종말의 시간이 하나님께 정해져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도 그 시간을 알지 못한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기에 분명하게 일어날 일이다라는 사실이에요.
이는 신자들이 끝까지 인내함을 통해서 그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때에 일어날 일들을 바라보고 그 일어난 일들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놀라운 일들이 주어질 것임을 소망하며 살아라 라는 그 교훈을 허락하고 있는 것이에요. 십이 절과 십삼 절입니다. 기다려서 천삼백삼십오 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임이니라. 이 천사는 다니엘에게 마지막 때가 이르면은 기다리는 자에게 복이 있을 것임을 예언합니다. 그가 마지막 때까지 견디고 그를 통하여서 그의 몫을 받게 될 것임을 얘기하고 있어요. 이는 끝까지 신실하게 자기의 길을 걸어감으로 말미암아 마지막 날에 부활하여 하나님의 상을 받게 될 것임을 말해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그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때에, 그때를 위해서 우리가 기다리며 나가야 하는 것인데, 그 기다리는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가장 힘들어하는 인내입니다. 여러분, 인내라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에요. 무언가를 계속해서 기다리고 참아내는 것은 힘들죠. 그러나 오늘 본문은 우리가 인내를 하면 좋은 결과가 주어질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내를 해보셨습니까? 저는 인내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이제 운동이에요. 요즘 제가 여러분 매일 러닝을 합니다. 네, 거의 이제 그 몸 상태가 좋으면은 십 킬로미터, 조금 덜하면 오 킬로미터 정도 뛰어요. 네, 뭐 별 반응이 없으시군요. 네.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이 정도 되는 덩치가 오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를 뛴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제가 그걸 해내고 있어요, 여러분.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 그날 컨디션을 보고 오늘은 오 킬로미터를 뛰어야 되겠다, 오늘은 십 킬로미터를 뛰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정합니다. 그리고 뛰기 시작하는데, 여러분, 이 일 킬로미터씩 일 킬로미터씩 늘어갈 때마다 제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아, 그만 뛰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어요. 그냥 포기하고 싶다. 이 숨은 가빠오고 다리와 허리는 아파오고 그만 뛰고 싶다라는 생각이 막 마음속에 가득 차요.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가운데서 제가 계속해서 뛰는 이유를 찾게 되는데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날 뛸 거리를 정하고 제가 저에게 약속을 합니다. 내가 오늘 오 킬로미터를 다 뛰면 시원한 얼음에 제로 콜라 한 잔 부어서 마셔야지. 대신에 못 뛰면 없어. 저는 이렇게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그럼 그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늘어갈 때마다 힘들 때 제가 무엇을 생각하겠습니까, 여러분? 제로 콜라. 그리고 결국 내가 오 킬로미터든 십 킬로미터든 다 뛰게 되고 그 모든 이 끝나는 지점을 탁 지났을 때에 먼저는 저에게 어떠한 마음이 듭니까? 이것을 내가 해냈다라는 기쁨이 샘솟습니다. 내가 이걸 해냈구나. 그리고는 소소하지만 그 시원한 얼음에 그 콜라를 부어서 마시는데요. 세상에 안 먹어본 사람은 모릅니다, 여러분. 기가 막혀요. 여러분, 우리가 인내하며 하나님의 길을 간다라는 것은 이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아니요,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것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이에요. 때로는 이 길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말씀이 우리들에게 주는 그 깨달음은 무엇입니까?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내가 내게 주어진 이 모든 길들을 더딜지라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에, 그리고 인내하며 나아갈 때에 결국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때에 나를 찾아오시고 나에게 허락하실 그 상이 분명하게 있을 것이다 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은 우리들에게 다시금 정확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입니다. 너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신 약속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 약속은 어떻게 지켜질 것입니까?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라면 그것은 필히 신실하게 지켜질 것이에요. 그리고 그분이 주시는 그 상은 가히 우리가 상상할 수조차 없는 크고 놀라운 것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비록 힘들고 어려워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다 할지라도 부디 인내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모든 길들을 끝까지 걸어가시길 원해요. 그리고 우리 모두가 그 길 끝에서 함께 얼싸안으며 서로에게 수고했다라고 격려하고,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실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상급 아래에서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기에 이 땅 가운데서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 번 더 확인하고 그 자리에서 인내하며 소망을 발견하고 그 모든 것들을 부여잡고 넉넉하게 걸어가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다니엘서 십삼 절, 십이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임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그 끝날에 우리를 위한 그 몫을 준비하고 계심을 기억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들의 한 명 한 명을 위한 그 몫이 준비가 되어져 있고 우리는 그 모든 길 끝에서 그 몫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소망하시고 그날을 바라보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하심 아래 모든 삶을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들었던 말씀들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찬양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높고 전능하시며 위대하심을 우리가 이 시간 기억합시다. 그리고 그분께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 우리에게 가장 놀라운 것을 준비하시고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 시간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하며 함께 찬양하며 나갑시다.